사랑을 전할래. 사랑하기 프로젝트 지금부터 시작. 인사, 칭찬, 용서, 사랑. 인사, 칭찬, 용서, 사랑. 인사하기 안녕, 안녕. Long time no see 반가워, 반가워.
왜요?
칭찬하기 좋아.
어떻게 해야 돼요?
잘 해낼 거라고 믿어. 난 믿어. 용서하기 괜찮아, 괜찮아. 누구나 실수하니까. 사랑하기 널 위해 내가 도와줄게, 기도할게, 섬겨줄게. 널 사랑해. 사랑하기 프로젝트 사랑을 전할래. 사랑하기 프로젝트 예수님처럼 할래. 사랑하기 프로젝트 전할래.
떡까지 왔다.
사랑하기 프로젝트
아, 부담스러운 목소리가.
인사, 칭찬, 용서, 사랑. 인사, 칭찬, 용서, 사랑. 인사하기 안녕, 안녕. Long time no see 반가워, 반가워. 칭찬하기 먼저 좋아. 잘 해낼 거라고 믿어. 난 믿어. 용서하기 괜찮아, 괜찮아. 누구나 실수하니까. 사랑하기 널 위해 내가 도와줄게, 기도할게, 섬겨줄게. 널 사랑해. 사랑하기 프로젝트 사랑을 전할래. 사랑하기 프로젝트 예수님처럼 할래. 사랑하기 프로젝트 사랑을 전할래. 사랑하기 프로젝트 예수님처럼 할래. 사랑하기 프로젝트 사랑을 전할래. 사랑하기 프로젝트 이렇게 하면 돼. 사랑하기 프로젝트 사랑을 전할래. 사랑하기 프로젝트 지금부터 시작. 인사, 칭찬, 용서, 사랑. 인사, 칭찬, 용서, 사랑. 인사하기 안녕, 안녕. Long time no see 반가워, 반가워. 칭찬하기 먼저 좋아. 잘 해낼 거라고 믿어. 난 믿어. 용서하기 괜찮아, 괜찮아. 누구나 실수하니까. 사랑하기 널 위해 내가 도와줄게, 기도할게, 섬겨줄게. 널 사랑해. 사랑하기 프로젝트 사랑을 전할래. 사랑하기 프로젝트 예수님처럼 할래. 사랑하기 프로젝트 사랑을 전할래. 사랑하기 프로젝트 예수님처럼 할래. 인사, 칭찬, 용서, 사랑. 인사, 칭찬, 용서, 사랑. 인사하기 안녕. 안녕. Long time no see 반가워. 반가워. 칭찬하기 멋져. 좋아. 잘 해낼 거라고 믿어.
아.
난 믿어. 용서하기 괜찮아. 괜찮아. 누구나 실수하니까. 사랑하기 널 위해 내가 도와줄게. 기도할게. 섬겨줄게. 널 사랑해. 사랑하기 프로젝트 사랑을 전할래. 사랑하기 프로젝트 예수님처럼 할래. 사랑하기 프로젝트 사랑을 전할래. 사랑하기 프로젝트.
빰빠밤빠밤. 선생님 시력 몇 도시죠? 저 영 점 구요. 저 이거 악보 안 보여요. 영 점. 저 악보 안 보이는데. 이거는 보이는데 이게 안 보여. 이게 제일 보여. 아니, 너무 흐릿해서 그런가?
손잡고 하나 되어 함께 걸어가리.
안 보여.
주께 찬송해.
우리 아버지, 예수 우리 형제, 손에 손잡고 하나 되어 함께 걸어가리.
예수 주께
주께 찬송해 탬버린으로, 주께 찬송해 박자, 찬송해 춤을 추면서, 주께 찬송해 목소리로.
주께 찬송해 춤을 추면서 주께 찬송해 목소리로
가사 본론. 아, 다음 주 유니폼 입고 와야지.
지금은 이미지가 위에 있어야 돼. 나오면 안 돼. 이미지를, 그러니까 이미지를 올려.
어.
우리는 그분의 자녀 예수 우리 형제 손에 손잡고 하나 되어 함께 걸어가리. 주께 찬송해 탬버린으로 주께 찬송해 성령차 주께 찬송해 춤을 추면서 주께 찬송해 목소리로
나 목 아픈데? 이제 들리죠? 들려요? 네. 잠깐만요. 그런가요? 제가 지금 김, 제, 그러면 안 들린다고 하셔야 되는데 제가 워낙 목소리가 크니까 마이크가 틀어져 있는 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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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원래, 제가 더 목소리가 커졌어요. 유년부 와가지고 목이 맨날 아파. 그래가지고 소리 질러 소리 질러가지고. 자, 선생님. 자, 드, 늦게 온 친구들이 더 표정이 밝아. 아우, 아주, 아주 좋아. 표정 밝은 건 아주 좋은데 일찍 온 친구들 이렇게 표정이 어두워요? 선생님이 야단쳤나요? <laughs> 선생님 별로 야단 안 쳤는데. <laughs> 뭐라고요? 그렇죠. 늦게 오면 웃기라도 해야죠. 그래요. 빨리 나가세요. 빨리 나가세요. 아니, 우리 예지가 옛날에는 일바로 와 있고 막 이러더니 요즘 공부 너무 열심히 하나 봐요. 저기 가세요. 지유 뒤로 가세요. 지유 옆으로 가세요. 이 학년들 뒤로 가세요. 이선이 빼고 뒤로 가세요. 예지. 이선이는 앞에 계세요. 일찍 왔으니까요. 뒤로 가세요. 예지. <laughs> 네, 그래요. 좋아요. 자, 조금 한 걸음 앞으로 오세요. 뒷줄 한 걸음 앞으로 오세요. 여러분 지금 유치원 아니죠? 왜 유치원생처럼 이 학년들이 왜 이러지? 지효 반듯하게 이쁘게 서. 자, 그렇지. 조금 더 이쪽으로 와. 그렇지. 중앙에 서라고. 중앙에. 지유가 보이, 보, 보이게 지효가. 오케이. 어이? 그 다음에 자세 좀 반듯하게 해주고. 어. 아직도 애기 같은 친구가 있어. 사장팀에. 예지 한 걸음 더 앞으로 와. 그렇죠. 됐어요. 자, 선생님 한 번 더 할게요. 자, 큐. 자, 웃어봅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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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짝. 하나, 둘, 셋, 넷. 드리.
찬양을 왜 안 불러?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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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 찬양 자막이 없대요. 자막, 자막, 자막 해주세요. 자막. 예. 찬송이. 자막, 선생님 자막. 없어? 네? 넘었어요?
넘었어요.